천지신명 밝은 후에 이 나라가 생겼고, 이 나라가 생긴 후에 황산강이 생겼고,
우리 지역에는 신앙심 같은 믿음이 있는 거거든요.
가야제당 세운 후에 삼용신을 모셨구나.
그것은 어떤 형식이든 간에 우리에 대해서 끊어지면 안 되겠다는 절박한 심정도 우리가 누구나 가지고 있었고,
삼용신을 모신 후에 용신제를 지냈구나.
이 지역 사랑이라는 그 마인드가 없으면 좀 참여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고민을 끊임없이 할 것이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용신제를 지내려고 집사님을 내리시네. 비가 온다 비가 온다 온 나라에 비가 온다. 풍년일세 풍년.
우리 가야진 용신제는 제례와 민속놀이가 결합된 놀이죠.
가야진시신 복이 이국지축 태균 만물 군기덕사
제례 부분은 아주 오랜 역사성으로 인해서 다양한 그 시대적인 형태들이 녹아들어 있는 아주 소중한 문화재입니다.
사백곡 근위 생폐제
통일신라 시대 때는 호국의 목적이죠.
자성서품 식진명천 상향.
명산대천의 제례를 올렸어요. 대사와 중사, 소사 이렇게 나누어서 지냈습니다. 대사는 임금님이, 왕이 직접 친히 제사를 올리는 것이고, 중사는 임금이 직접 중앙관리를 제례를 모시도록 내려보내 가지고 하는 그런 것을 중사라 그랬죠. 그게 고려시대, 조선시대까지 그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거죠. 제례는 시대마다 조금 달라졌습니다만은 조선시대 때 보면 주로 정상품급 이상, 요즘으로 말하면 경상남도 지사가 왕명을 받들고 향과 촉, 그 향과 축문을 받들고 와서 제사를 올리게 됐죠. 우리 가야진용신제는 총 다섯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맨 처음 시작할 때 부정가시라고 해가지고 이 제례를 지내는 모든 장소적인 어떤 정화 과정입니다. 어, 나쁜 것을 물리치고 신성한 장소를 이렇게 엮어가는 과정을 부정가식이라고 그러고요.
점지하신 이곳은 삼용신을 모신 터 부정 부정
그 보통 이 경상도 지방에서는 부정을 가실 때 금줄을 치죠. 그리고 황토를 뿌리죠.
목욕재계 삼석달 내
그 다음에 신성한 물인 정화수를 또 뿌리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민간신학이 녹아져 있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잡기 자세는 싹 물러거라. 허세 허세 허세.
두 번째, 칙사 영접굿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실제 제례를 지내려는 왕의 명을 받고 내려오시는 헌관이 오는 길을 우리가 노동으로서 정비하는 과정인데, 노동을 하나의 놀이로서 성화하는 과정이죠. 이 용신제를 지내, 대신 지내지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에 대한 어떤 환영의 의미를 같이 담고 있는 그런 연희가 칙사 영접굿입니다.
국가의 안녕을 위해서 축문을 지내는 게 이제 그러니까 위국지축, 태균 만물, 그 만물이 다 성하고 정성으로 그 제사를 올리오니 만가지 복, 백가지 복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이 축문이 그래 돼가 있어요. 그러니까 국가 안녕을 위해서 제사 지내는 겁니다.
용신제례가 끝나면 용소풀이를 해요. 여기 용소라는 것은 우리 삼용이 산다는 장소입니다. 송막에 불을 지피고 그 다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자신의 어떤 집신을 던져 올려 가지고 뭐 내 몸 안에 있던 모든 액운을 다 태워버리는 거죠. 소재의 어떤 형상을 가지고 있고, 그름으로 인해 가지고 내 자신을 정화한 연후에 삼용신을 만날 수 있다는 내 몸을 어떤 정화하는 과정까지 포함되는 게 용소풀이입니다.
이 자리에서 계속 제례가 이루어지다가 천구백이십 년대에 엄청난 대홍수가 있었어요. 그때 이 지역이 완전히 수몰이 됐고 다 휩쓸고 가버렸죠. 그때 제당도 제단도 다 파손이 돼버렸습니다. 뭐 그러던 차에 또 일제에서 어, 전통 문화를 좀 말살하는 정책이 있었고 못 지내게 하니까 지역 주민들이 산 안에 조그마한 사당을 하나 지어놓고 이 제례 명목만 유지해 가신 거죠. 이 지역 주민들은 삼룡신은 그냥 삼룡신이 아니고 하나의 신앙적인 존재예요. 그 낙동강을 강변을 중에서 전쟁이 이루어졌었고 수많은 이 지역의 아버지, 아들 또는 남편이 죽었죠. 그 아버지, 남편, 아들이 결국은 삼룡으로 화신하는 거죠. 그건 일용이에요. 사람용이죠. 그 사람용이 가지고 가는 의미는 내 남편, 내 자식 또는 내 아버지 죽음이 결국은 삼룡으로 화신하는 거고, 이거에 대한 어떤 제례니까 이 지역 주민들은 국가에서 지내다가 버리더라도 나는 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내가 내 조상에 대한 제례니까.
풀어주세 용신제를 올려주세.
지역 주민의 한 사람이나마 산 밑에다가 숨카가 옮기나 놓고 제사를 지내고 왔다. 이건 정말 기적이 아닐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보통 성의로 천년의 역사를 전쟁 속에서 이끌어 내려왔다는 것은 정말로 가치가 있는 문화재라고 생각합니다.
앞선 우리 조상들이 해왔던 것, 그리고 우리 후대가 또 많이 없다는, 그래서 반드시 내 대에서 기초 밑거름을 완전히 닦아야 된다는 의무감이 굉장히 많이 작용했죠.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게 된 어떤, 하게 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라도 지탱되어야 되고 우리 후배들이 잘 교육을 받아가지고 좋은 문화재로 이끌어가기를 바랍니다. 정말.